아, 이거 누르고, 아, 맛있게 됐다. 맛있게 생겼다. 아, 좋습니다. 요럴 때, 요럴 때 요 파기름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요럴 때.
요게 포인트입니다.
아, 그게 오늘의 뚝딱 포인트인가요?
네.
아, 그만큼 넣어요?
그럼 물을, 물.
그만큼 넣어요? 아, 그만큼 넣어요?
그럼 물을, 물.
이게 뭐냐면은 기름에 이제 화한다 그러거든요, 저희 중국어로.
네, 화.
연해지게.
네, 화하는 건데 기름이 이제 이 온도가 낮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온도잖아요, 지금. 그럼 기름이 스테이크 안으로 들어가요. 그다음에 온도가 올라가면서 기름이 안에 같이 나오거든요. 함박스테이크의 고기의 그 공기층이 형성돼요. 그러면서 엄청 포삭, 팍, 포삭, 그 뭐라 그러죠?
엄청 촉촉하고, 예, 예, 예.
촉촉하게. 겉이 먹으면 이게 바삭한데 안에는 촉촉하게 하는 이게 중국 조리법입니다.
촉촉하게. 아.
화한다 그러죠. 화.
와.
아, 이거 맛있겠다. 그거 좀 지지어 주시면서 하시면 돼요.
근데, 근데, 근데 이게 얼어, 얼어 있는 게 그렇게 되나? 근데? 얼은 것도 그렇게 돼요?
얼은 것도 이게 이제 온도가 이게 얼은 것도 되죠. 그 다음에 요거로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보글보글 이제 이렇게 거품이 날 때 온도를 좀 줄여주셔야 돼요.
예.
정말 기름이랑 같이 끓이는 방법 같은 거네요.
그래서 기름에 데치는 거죠. 저희는 이제 넣고 계속 이렇게 하면서 기름에 데치는 거예요. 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 색깔이 진짜 맛있, 와, 진짜 맛있겠다. 이게 이제 겉에는 완전 바삭바삭한 거고.
야, 근데 이거
굉장히 색깔이 잘, 와, 진짜 맛있는 색깔인데요. 자, 그 기름은 이제 위험하니까요. 다시 원래 자리로.
다시 본래 자리로.
원래 자리로.
어쨌어요?
예?
들어와.
선생님 어디 어디 갔어?
그게 또 쓸 수 있어요?
또 쓸 수 있죠.
언제?
왜냐하면 여기에 지금 이제 고기가 들어갔기
고기 간이 들어갔겠네.
간도 들어가고.
때문에 또 풍미가 이 고기에 또 들어가 있는 거죠. 굉장히 소스로 이제 만들어 보면 끝나건다, 끝납니다.
자, 소스 나옵니다. 소스.
네. 그러니까 먹어보니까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네. 요 소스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런이 믿음이 가겠냐고. 그러니까 내가 맛없을 거라고 생각했지.
자, 이거로 <laughs> 예.
예, 예, 예.
다시 한번 같이 한번. 하나, 둘, 셋. 네, 그래서.
자.